사랑의 소리함, 무엇이든 건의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최규진입니다. 저희 병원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과 소통을 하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있고, 또 저희 병원의 네이버 카페 당신의 이야기를 듣습니다라는 카페를 통해서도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죠. 그리고 또 유튜브 채널 통해서도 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고 있는데요. 또 다른 소통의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거를 발견했어요. 이게 제가 개원할 때 첫 해 썼던 거거든요. 한동안 흐지부지해서 저기 어딘가에 <laughs> 묻혀 있다가 이걸 다시 발견해서 활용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다시 꺼냈죠. 익명성을 보장하기 제일 좋은 곳은 탈의실이 아닐까 생각해서 탈의실에 이걸 비치해놨어요. 그래서 익명성이 보장되는 공간에서 저나 또 저희 병원 또 스태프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, 또 건의하고 싶은 말씀을 듣는 그런 방법으로 이용을 했죠. 오늘 이거 사실 처음 열어보는 날이에요. 저도 아직 여기에 무슨 이야기가 있는지 모르고 조금 기대도 되고 또 살짝 걱정도 되고 무슨 이야기를 해주셨을지 설레는 마음으로 열어보고자 합니다.
받으세요.
그러면 열어볼게요. 꽤 여러 개가 있네요. 원장님 색소폰 연주 잘 들었어요. 연주 더 듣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예. 이거 정말 그 색소폰 연주에서 올리기에는 너무 미흡한 실력인 걸 제가 너무 잘 알거든요. 근데 이런 거를 잘 하는 걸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사람이 그 정도 분다는 사실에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저를 가르쳐 주시는 저희 선생님한테는 그리 좋은 소리 못 듣습니다. <laughs> 사실은 연주 진짜 많이 하고 싶고요. 지금도 사실 연습 중이에요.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신 어떤 환자분 한 분께서 건의해 주신 노래도 있고, 그것도 연습은 사실 했고요. 또 다른 노래도 연습을 했는데 마무리 못 해가지고 지금 그 연주 영상을 녹화를 못 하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열심히 해서 가능한 빨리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방러들이 흉터 치료 받을 때 연계 호텔이 있으면 좋겠어요. 수술 때 빼고. 정말요? 흉터 치료를 받기 위해서도 호텔에 머무신다고요? 최근까지 계속 연계된 호텔이 한 군데가 아마 좀 호텔 영업 안 한다고 그래서 다른 호텔을 바꿨거든요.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주제, 1인 탈의실 있으면 다른 환자분들과 마주치지 않고 좋을 듯 합니다. 예, 이거는 지금 이제 현실적으로 내부 공간을 어떻게 바꿔야 될지 고민해야 되는 거고, 당장 빠르게 개선되지는 못할 수도 있어서 죄송합니다. 저희가 혹시 확장 개원 이전을 언젠간 할 때 반드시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가 인사네요. 그럼 이게 언제야? 구정 때 쓰신 거거든요, 이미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. 너무너무 감사해요 라고 이렇게 또 귀여운 하트를 써주셨어요.
수술 받으시고 나서 너무 좋아졌다, 감사하다, 제가 말씀드리긴 조금 부끄러울 정도로 아주 많은 칭찬을 해주시는 글들을 제가 볼 때마다 정말 더 잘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또 다시 듭니다. 예, 계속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원장님, 요즘에 기운이 많이 없어 보이세요. 지치고 힘이 들면 입가에 미소를 띄워보세요. 멀리 있던 행운이 가까이 찾아올 거랍니다. 죄송합니다. 예, 제가 언제나 좀 이렇게 기운차게 맞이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좀 지친 모습을 보셨었나 봅니다. 입가에 미소를 띄워보세요. 예, 제가 잘 못하는 거죠. 자꾸 웃고 말씀드리고 만나뵈야 되는데 사실 좀 많이 바쁘게 지내다 보니까 저 스스로 그런 여유를 못 찾았던 것 같아요. 죄송하고 이런 모습을 <laughs> 보여드려서 자꾸 웃고 기운을 내서 좀 에너제틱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강아지 출입 금지 시켜주세요. 당연히 금지시키고 있고요. 데리고 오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도 또 데리고 오셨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아마 안 데리고 오실 것 같고, 강아지 굉장히 사랑스럽고 깨끗하고 귀엽고 너무나 귀한 존재지만 병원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. 어떤 동물도 저희 병원에는 데리고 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랬나 보네요. 정말. 원장님 힘들어 보이세요. 꼭 쉬면서 환자분들 챙겨주세요. 원장님 있어야 저희가 있습니다. 이걸 제가 정말 반성해야 될 일인데요. 제가 많이 지친 얼굴로 여러분을 만나 뵀었나 봐요. 근데 그게 다 느껴지셨군요. 죄송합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진료하면서도 이게 좀 욕심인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. 제가 상담, 설명, 수술, 치료, 레이저, 흉터 관리, 기타 등등 하다 보니까 사실 많이 시간이 없어요. 모자르고 맨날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는 지친 모습도 보여드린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이런 거 잘 챙겨주시고 발견해주시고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제가 너무 감사하고요. 힘내겠습니다. 원장님 아침 식사하셨나요? 밥 잘 챙겨 드세요. 사랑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에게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를 자꾸 이게 자주 하고 지내시나요? 저는 반성합니다. 이런 말을 제가 안 하고 살았을까요? 얼굴이 빨개지는 것 같아요 지금. 좀 감사하고요. 저도 사랑합니다. 코로나 심하니 치료할 때 보호자분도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문자 받고 밖에서 대기하게 하게 했습니다. 다른 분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 꼭 그 보호자분이 꼭 오셔야 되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은 그냥 환자분만 오셨으면 좋겠는데, 이제 코로나가 너무나 위중해서 가급적이면은 많은 분들이 서로 이렇게 같이 있는 게 좋지 않잖아요. 그래서 보호자분은 가급적이면 대동하지 않고 오시는 걸 저희도 좀 권유해드리고 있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이제 마지막입니다. 의외로 굉장히 많은 메시지 주셨어요. 이건 거의 편지인데요? 안녕하세요. 건의함이 있어 이렇게라도 건의 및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 보겠습니다. 먼저 원장님과 이룸 식구분들 언제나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원장님 지나가다 만나면 먼저 목례해 주시고 치료도 잘해 주시고 처음엔 조금 차가워 보이고 죄송합니다. 이 차갑다는 말씀이 정말 무서운 느낌이었는데 스스로 지금은 전혀 그런 생각 안 들고 오히려 좋아졌습니다. 저희 건의사항은 사실 없습니다. 아쉬운 건 원장님 혼자 다 하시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만 이야기 가능한 점, 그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건의할 점은 없습니다. 10년, 20년 제 딸이 클 때까지 오래오래 해주세요. 그러겠습니다. 오래오래 하겠습니다. 여러분을 수술해드린 그 약 5시간 동안 제가 여러분 옆에서 한 번도 나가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꼬박 수술해드렸고 그 시간 동안 나머지 분들이 다 기다려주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수술 제가 전혀 방해받지 않고 해드렸던 거거든요. 그걸 아시기 때문에 이제 치료자의 입장에서 왔을 때 기다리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비효율적인 운영 시스템을 갖고 있는 저희 병원도 환자분들이 찾아주시고 이렇게 저희가 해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제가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이걸 어떻게 한번 바꿀까를 참 저희가 고민을 해봐도 제가 직접 여러분을 수술해드리고 치료해드리는 그거를 포기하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뭐 어떻게 바뀔 수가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양극단의 시간에만 제가 받으려고 하니 그 시간에 도저히 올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화상 상담, 그리고 사진 상담을 하고 있죠. 그래서 그 시간 아니어도 이제 자료를 남겨주시거나 이제 영상통화 못 오시니까 멀리서 영상통화를 해서 제가 도움 말씀 드리고 있으니까요. 상담 방법도 이제는 좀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이렇게 또 편하게 쓰실 수 있는 환경이 아닌데 그새 이렇게 많이 써주셨어요. 네, 너무나 감사하고 또 다행인 거는 너무나 심한 이렇게 지적이나 막 이렇게 불만을 써주신 내용이 없어서 더 감사하고요. 여러분의 마음을 꼭 잊지 않고 제가 간직하고 진료와 수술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